네, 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은 어, 아, 죄송합니다. 네, 제가 버릇 때문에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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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 이런 거 좀 많이 했었는데 그게 좀 죄송하고요. 그것 때문에 사람들이 많이 말하시더라고요. 네, 오늘은 어, 제가 어제, 아, 내일 수련회 가서 이틀 동안 동영상을 못 올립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의문의 알 네 개를 뽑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네, 좋은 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사나래, 엘리언, 다크프로스티, 스켈레곤. 네, 다크프로스티는 한 개 그 전에 있었는데 사늘에도요. 사늘에도 지금 다섯 마리가 있습니다. 네, 그래도 안 좋은 애는 나왔긴 나왔지만 다크프로스티 나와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. 네, 그러면 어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